오늘은 엎드려 걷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자리에 무릎을 꿇고 앉듯이 엎드려줍니다. 그리고 두 무릎을 지면에서 띄워주고, 자, 앞으로 갈 때 손부터 갑니다. 오른손, 그 다음에 왼발, 왼손, 오른발, 오른손, 왼발. 자, 이런 방법으로 선생님이 이 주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이때 엉덩이가 너무 올라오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갑니다. 마치 호랑이가 기어간다는 느낌처럼 한다고 해서 엎드려 걷기를 호보라고도 합니다. 호랑이 걸음이죠. 두 무릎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걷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천천히 걸어야 됩니다. 빨리 걷다 보면 부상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 엎드려 걷기는 온몸의 건강을 도와주고 특히 팔 힘을 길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엎드려 걷기를 해봤습니다.